오늘은 은퇴 이후 평생 모은 재산을 부동산 투자 실패와 사기로 인해 빚더미에 앉게 되는 현실과 부동산 투자 결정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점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서울을 포함한 주요 지역의 실제 사례와 함께 부동산 투자와 사업, 투자 간의 차이점도 명확히 짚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부동산 투자 실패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3040세대뿐 아니라 은퇴를 앞둔 50대 이상 시니어층에서도 부동산 갭 투자 실패로 인한 파산 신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부동산 투자 실패가 파산 원인의 2%에 불과했지만 2025년에는 11%로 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무리한 대출과 부동산 시장 변동성에 제대로 대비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서구 빌라 갭투자 사례를 보면 2020년 상대적으로 저렴한 빌라를 매입했지만 2022년 전세가와 매매가가 동반 하락하면서 세입자가 나가고 보증금을 돌려줄 여력이 없어 결국 경매로 넘어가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은 가격 변동에 매우 민감하며 전세가 하락 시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은퇴 자금을 분양형 호텔에 투자한 사례도 있습니다. 2019년 동해안 분양형 호텔에 연 10% 이상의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말에 투자했지만 시행사의 수익 보장은 허위였고 결국 투자금 대부분을 잃었습니다. 이런 분양형 호텔 투자는 특히 사기 위험이 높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부동산 사기 역시 심각한 문제입니다. 최근 서울 종암동에서는 당근마켓 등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해 원룸 매물을 보고 가계약금 200만 원을 송금했다가 사기를 당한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당근마켓을 통한 부동산 거래 건수는 2021년 268건에서 2024년 59,451건으로 200배 이상 급증했으며 이에 따른 사기 사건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사칭, 위조문서 사용, 집주인 정보 도용 등 교묘한 수법이 동원되고 있어 거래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더욱이 서울 은평구, 도봉구 등 강북 지역에서는 빚더미, 빌라를 이용한 전세 사기가 발생해 50여 명의 세입자가 피해를 입었고 피해액은 100억 원대에 달합니다. 이들은 임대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와 사업 투자의 차이점도 꼭 알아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물리적 실물자산에 투자하는 것으로 입지, 건물 상태, 주변 환경 등 물리적 가치와 임대수익 같은 income gain을 중시합니다. 반면 사업 투자는 비즈니스 모델의 성장 가능성과 경영진의 역량 등 기업 가치에 투자하는 것으로 수익 구조가 다릅니다. 부동산 투자는 안정적인 임대수익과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지만 유동성이 낮고 관리가 번거로우며 공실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은퇴 후 부동산 투자를 고려한다면 이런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서울에서 2025년 부동산 투자 가치가 기대되는 지역으로는 강남구 삼성동 국제교류복합지구, 영등포구 여의도 금융중심지, 용산구 국제업무지구 재개발, 강북구 수유동 GTX-C 노선 수혜지역 송파구 잠실, 마이스클러스터, 강동구 고덕동 첨단산업단지, 관악구 신림동 경전철 인근 등이 꼽힙니다. 하지만 이들 지역도 장기적인 상권 활성화와 임차인 확보 여부를 신중히 살펴야 하며 무리한 대출이나 과도한 기대에 수익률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울 관악구에 거주하는 50대 박모 씨는 전세 세입자만 잘 구하면 월세 수익이 나온다는 말에 갭투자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전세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수개월간 공실이 이어졌고 매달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결국 헐값에 매도할 수밖에 없었고 남은 것은 빚뿐이었습니다. 서울 강서구의 51세 김모 씨는 2020년 빌라 두 채를 갭투자로 매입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부터 전세가와 매매가가 동반 하락하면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결국 세입자가 경매를 신청했고 김 씨는 다른 자산까지 처분해야 했습니다. 이런 실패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장 상황에 대한 오판, 과도한 레버리지 대출, 그리고 세입자 수요에 대한 철저한 분석 부족입니다. 최근에는 신종 전세 사기, 신탁부동산 사기 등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에서 발생한 빌라왕 사건처럼 수백억 원대 피해가 발생하고 피해자들 중에는 전 재산을 날린 시니어 세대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피해 대책위원회 회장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기까지 벌어졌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한 60대 여성은 유명 부동산의 소개로 갭투자를 진행했지만 나중에 허위 임대차 계약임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법적 소송까지 이어졌고 수년간 정신적 경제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와 사업 투자를 혼동합니다. 부동산 투자는 흔히 안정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사업 투자 못지않게 리스크가 큽니다. 사업 투자는 매출, 수익 구조, 시장 경쟁 등 다양한 변수를 직접 관리할 수 있지만 부동산 투자는 시장 상황, 정부 정책, 세입자 수요 등 외부 변수에 크게 좌우됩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 금리 인상, 세법 변경 등으로 인해 다주택자나 투자자들은 예상치 못한 대출 회수, 압박, 세금 폭탄 등으로 큰 손실을 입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 빚쟁이 구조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정선문 씨는 사업 실패와 부동산 투자 실패로 5억 원이 넘는 빚을 졌던 경험을 나눕니다. 그는 채권 추심 연락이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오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했다. 극단적인 생각까지 들 정도로 압박감이 심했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는 개인회생, 채무조정 등 다양한 제도를 공부하고 활용해 결국 빚을 탕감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 투자 실패는 단순히 돈을 잃는 수준이 아니라 삶 전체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습니다. 투자 전 반드시 입지, 수요, 정책 리스크 등 다각적으로 분석하세요. 대출은 상환 능력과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시뮬레이션한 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세요. 계약 전 등기부등본, 임대차 계약서 등 모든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세요. 수익률 보장, 안정적이라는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국가도 수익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피해를 입었다면 대한법률구조공단, 주택도시보증공사 등 공식기관을 통해 상담과 지원을 신청하세요. 전세 사기, 신탁사기 등 최신 사기 유형을 반드시 숙지하고 의심이 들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서울 등 대도시뿐 아니라 지방 소도시에서도 임대수요 부족, 허위, 수익률 광고 등으로 인한 실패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 들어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제도도 확대되고 있으니 해당 제도의 발급 및 신청 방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은퇴를 앞둔 시니어층은 부동산 투자 실패를 막기 위해 다음과 같은 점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가용자산 분석표와 은퇴자산 예상소득 흐름표를 작성해 현재 자산과 미래소득을 명확히 파악하세요. 이를 통해 생활비 인출 순서와 은퇴 준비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가가치세 기법처럼 생활비의 10%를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여 비상자금을 마련하세요. 셋째, 주거의 downsizing을 통해 고정비용을 줄이고 필요 없는 부동산은 매각하거나 월세 수익형으로 전환하는 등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넷째, 부동산 투자 전 반드시 입지 분석과 권리관계, 시장 동향을 꼼꼼히 확인하고 무리한 대출은 피하며 리스크 관리 계획을 세우세요. 다섯째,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직거래 시에는 공인중개사 자격 확인, 등기부등본 확인, 계약서 작성 등 법적 절차를 철저히 지켜 사기 피해를 예방하세요. 마지막으로 부동산 투자 실패로 인한 빚 문제는 개인회생이나 파산, 신청 등 법적 절차를 통해 회복할 수 있으니 어려움이 있다면 조기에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평생 모은 재산을 지키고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신중한 투자 결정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례와 조언을 꼭 기억하시고 부동산 투자 전에는 반드시 충분한 정보 수집과 전문가 상담을 거쳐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자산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부동산 투자 계획을 재검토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부동산 투자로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내용을 공유해 함께 현명한 투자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평생 모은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남의 실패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실제 사례와 교훈, 그리고 최신 지원제도 정보를 꼭 기억하시고 투자 전 반드시 한 번 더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내 투자와 자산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행동을 시작해보세요.